내가 돌아왔다.
한 잔 들라고.
더블.
오, 제대로 놀아보자.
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고블왕입니다. 자, 오늘은 좀 특별합니다. 이번 각성 업데이트가 되면서 또 각성에 대한 그 버프 스킬이 하나 생겼죠. 그런데 이 스킬들을 아예 삭제해버리는 어, 정말 아름다운 우리 파이터 두 명이 있습니다. 자, 자 각성을 하게 되면 그 active skill, buff skill인데 공증과 방증이 증가하게 됩니다. 피브이피 기준으로. 그래서 이거를 없애주는 아주 훌륭한 캐릭터 두 종을 오늘 한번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로 지금 보러 갈게요.
한번 아델 각성. 자, 일단 대기를 할게요. 대기 팔 초 동안 대기하고 바로 삼 번 스킬 사용해 볼게요. 삼 번. 삼 번 써서 정말 삭제가 되는지. 오십 퍼센트거든요. 오십 퍼센트. 만약 안 터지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. 자, 오, 삭제됐어. 와, 한 대 한번 때려보세요. 자, 대략 만 육천오백오십사, 만 육천오백오십사. 자, 만 삼천. 크리티컬 떴죠? 만 삼천. 대략 만 삼천이에요. 만 삼천. 만 삼천. 자, 없애볼게요. 자, 없어졌죠? 자, 한번 때려보세요. 만 삼천, 만 삼천육백십이. 아, 법, 해제가 안 되는 것 같은데? 잠시만, 만 삼천, 만 삼천사백삼십사. 수치가 한 사백, 사백 정도 차이 나는데, 이게 수치가 좀 애매한 것 같은데? 일단 해제되는, 됐긴 됐는데, <laughs> 수치가 애매한데, 음, 해제됐죠? 데미지 똑같아요? 비슷하다 맞죠? 똑같으니까 해제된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. 자, 이그니스 구천. 자, 대략 오십 초? 십 초 됐죠? 오!
오! 오! 사라졌어! 공증, 방증도 다 사라졌어! 와! 다 사라졌어요. 다 사라졌어! 이거는 깔끔하게 그냥 공증하고 방증 다 사라졌어요. 날개도 없어지고. 이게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면 그 각성기가 그 해로운 효과, 액티브 스킬로 적용이 돼서 어 그냥 아예 버프가 사라지는 거예요. 이 각성기가 버프잖아요. 하나의 그 액티브 스킬 효과인데, 그게 이제 이그니스랑 그 아델은 이제 이제 이그니스 스킬에 붙어져 있고 아델은 코어에 해로운 효과를 없애요. 네. 날개 효과가 아예 적용을 못 받는 거죠. 네, 이해하셨죠?
이야, 진짜 신 그 자체. 우리 이그니스와 아델하이드까지 이렇게 어, 정말 오늘 주인공입니다. 각성 버프 스킬을 해제시키는 우리의 두 주인공. 약간 아델하이드는 애매할 수 있는데 이그니스는 정말 완벽했습니다. 깔끔했어요. 아예 전부 다 다 어, 사라졌습니다. 아, 정말 나중에 이그니스랑 이제 챔피언십을 플레이하게 된다. 어, 좀 까다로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각성 버프 스킬을 아예 해제시키니까. <laughs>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고요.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